싸움의 중심은 장수다. 손자병법은 말한다. 훌륭한 장수의 자질은 전략에 능한 지혜, 약속을 뜻하는 믿음, 사랑으로서의 자애, 용기, 위엄이다. 유권자들은 호감이 가는 후보에 집중한다. 직관적으로 끌리는 것을 말한다. 한국 대통령 선거는 흔히 비호감이 덜한 사람을 뽑는 선거라고도 말한다. 힐러리에게는 열광적인 지지자들이 없었다. 트럼프처럼 막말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힐러리의 비호감도는 오십 퍼센트를 약간 웃돌았다. 힐러리가 나쁜 여성이 된 이유는 뭘까? 첫째, 힐러리의 부정축재 의혹이다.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 탑쓰리는 클린턴 부부의 비리를 폭로한 책들이었다. 클린턴 재단이 대규모 기부금을 받았는데 대부분이 정해진 사업에 쓰이지 않았다는 것이다. 힐러리는 뇌진탕 후유증으로 기억나지 않는다라고 일관했다. 불기소 처분을 받았지만 여론조사에서 응답자 오십육 퍼센트가 부정적이었다. 둘째, 두 얼굴을 가진 위선자라는 점이다. 이천십오 년 출간된 클린턴의 여자전쟁에서는 클린턴이 대학 시절 십구 세 여성을 성폭행했고 자신의 선거 캠프 자원봉사자를 성폭행했다는 내용이 있었다. 이 사실을 아는 힐러리가 남편을 상습적으로 폭행했다는 비난이 있었다. 힐러리가 십이 세 소녀를 성폭행한 중년 남성을 변호했을 때 유죄 사실을 알면서도 증거보전의 허점을 파고들어 감형에 성공했음을 웃으며 말한 것이 녹음되어 자료로 남아있었다. 힐러리는 종신형의 형벌을 받아야 될 피고인을 일 년 정도의 형을 받게 만들었다. 불법은 없었지만 비인간적인 처사였다. 힐러리 캠프는 Stronger Together였다. 힐러리 혼자서는 강해질 수 없었다.